장민호, 고향에서 결혼식 개최, 의미 있는 귀향. 장민호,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사랑받는 가수 겸 배우의 결혼식은 올해 가장 기대되던 이벤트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대중을 놀라게 하고 감동시킨 것은 그가 자신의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고향을 결혼식 장소로 선택한 이유. 결혼식을 고향에서 열기로 한 이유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장민호는 망설임 없이 말했습니다. 바로 자신을 오늘의 그로 키워준 근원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고향은 단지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곳일 뿐 아니라 가족, 친구, 그리고 지역 팬들로부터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을 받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장민호에게 있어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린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 여정에서 항상 곁을 지켜준 소중한 이들과 고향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아내 금잔디를 자신의 추억이 가득 담긴 고향으로 소개하는 특별한 기회로 생각했습니다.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 많은 결혼식이 화려하고 호화로운 호텔이나 리조트에서 열리는 것과 달리 장민호는 고향에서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로 결혼식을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혼식은 자연경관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푸르른 장소에서 열렸으며 장식은 단순하지만 세련되게 꾸며졌습니다. 연회 테이블은 나무 사이사이에 배치되었고 주변에는 정성껏 고른 신선한 꽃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와 함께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는 결혼식의 로맨틱함과 진정성을 한층 더 높여주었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결혼식을 의미 있고 잊지 못할 순간으로 만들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습니다. 현지의 특별한 요리부터 고향 사람들에 의해 준비된 전통 공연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참석. 결혼식은 장민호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던 이웃들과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참석하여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환한 웃음, 따뜻한 포옹, 그리고 진심 어린 축복의 말들이 행사 내내 이어지며 결혼식은 어느 때보다도 따뜻하고 감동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결혼식 내내 장민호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응원과 축복 속에서 기쁨과 행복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이 항상 꿈꿔오던 일 중 하나였고 이를 현실로 만들 수 있어 정말로 행운이라고 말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 결정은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고향 사랑과 진솔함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모습에 더욱 호감을 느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린다는 것이 단순히 과거에 대한 감사의 표현일 뿐 아니라 가족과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의 이미지를 팬들에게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할 뿐 아니라 가족과 고향, 그리고 항상 그를 응원해준 사람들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 결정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효심과 근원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이 순간은 앞으로도 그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간직될 것입니다.